자, 이번 시간에는 보어 원자 모형과 또 전자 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 이 스펙트럼이 무엇이냐? 전자가 이동하게 되면은 에너지가 생겨요. 그런데 그 에너지에는 항상 에너지에 해당하는 파장이 존재해요. 그래서 그 파장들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스펙트럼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왼쪽 그림을 보면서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이 어떻게 생기냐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수소 방전관에서 고전압을 걸어서 빛을 낸 다음에 그 빛이 이렇게 쭉 진행돼서 프리즘을 통과한다. 그러면 이제 검출기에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보면은 굉장히 불연속적이라는 거를 발견할 수 있어요. 다 띄엄띄엄 410, 434, 486, 656 이런 식으로 띄엄띄엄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수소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반해서 오른쪽에 햇빛의 스펙트럼을 보면은 연속적이에요. 모든 색깔이 지금 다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햇빛의 연속 스펙트럼에서는 많은 원소들이 전자 이동에 의해서 생기는 에너지들이 다 나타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연속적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보어가 이 스펙트럼을 발견하고 스펙트럼이 좀 말이 되게 하려면은 원자 모형을 새로 만들어야 된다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보어 원자 모형이에요. 그래서 왼쪽 그림에 보이는 게 바로 보어 원자 모형인데, 우리가 제일 익숙하게 알고 있는 전자껍질들이 층층이 쌓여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그림을 잠깐 보면은 첫 번째 전자껍질은 K라고 부르고, 두 번째 전자껍질은 L이라고 부르고, 세 번째 전자껍질은 M이라고 부르고, 네 번째는 N이라고 부른다. 이런 이름도 하나씩 붙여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K, L, M, N만 알면 되고, 또 이 보어 원자 모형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전자껍질 사이에는 전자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건데, 딱 정확한 전자껍질에만 이렇게 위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전자는 이런 중간 위치에 절대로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게 보어 원자 모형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전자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가 가장 낮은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원자핵에 가까운 전자껍질일수록 에너지가 낮고 그래서 안정하다고 해요. 에너지가 낮으면 항상 안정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 또 안정하면은 더 잘 움직이지 않는다 라고 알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다시 보면 첫 번째 전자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가 마이너스 1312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전자껍질에 전자가 있다면 이때는 이런 에너지 값을 갖는다 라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전자는 딱 1층 아니면 2층, 3층, 4층에 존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는 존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는 전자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이 값의 에너지는 절대로 가질 수가 없는 거겠죠. 이제 왼쪽 아래로 넘어와서 전자껍질이라는 말이 써 있는데, 이 전자껍질은 몇 번째 전자껍질이냐에 따라서 주양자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기호는 N이라고 나타내고, 전자껍질이 첫 번째 전자껍질이다. 그러면 N을 1이라고 쓰면 되고, 두 번째 전자껍질이다. N, 2, 그리고 세 번째 3, N은 4, 이렇게까지 1, 2, 3, 4, 5 이런 식으로 전자껍질의 몇 번째 층인지를 알면은 바로 주양자수를 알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이 주양자수는 몇 번째 전자껍질이만 알면 알 수 있다. 또 이 주양자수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 자세히 다뤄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전자껍질에 있다면은 그거를 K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였고, 두 번째는 L, 세 번째는 M, 네 번째는 N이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래서 이런 이름까지 알아줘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주양자수가 결정이 됐다면 에너지 준위도 결정이 돼요. 에너지 준위가 무엇이냐면 전자가 그 전자껍질에 있음으로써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갖고 있냐라는 게 에너지 준위예요. 그래서 기호는 EN이라고 쓰고요. 에너지 준위는 오른쪽에 이제 공식이 나타나는데, 주양자수를 1이면은 1을 넣고 2면은 2를 넣고 3이면은 3을 넣는 등 이런 식으로 이제 에너지 준위를 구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공식을 보면은 에너지 값은 정해진 값만 존재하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정해진 값만 존재한다는 거를 다른 말로 불연속적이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이 말을 좀 더 과학적인 용어로 바꾸면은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에너지를 정해진 값만 가져야 되고 연속적으로 모든 에너지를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게 에너지의 양자화예요. 그래서 에너지의 양자화까지 한번 알고 가면 좋을 것 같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제 전자가 전이하면서 에너지가 어떻게 출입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은 원자는 바닥 상태와 들뜬 상태로 나뉘어요. 바닥 상태는 뭐냐면 원자가 가장 낮은 에너지를 갖고 있을 때, 그래서 가장 안정한 상태일 때를 이제 바닥 상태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들뜬 상태를 볼게요. 들뜬 상태는 바닥 상태의 전자가 이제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더 높은 에너지 준위로 전이했다. 그래서 불안정한 상태이다 라는 게 들뜬 상태예요. 그래서 이 바닥 상태랑 들뜬 상태를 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수소는 원래 이런 식으로 가장 안정적으로 첫 번째 전자껍질에 전자가 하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배치가 되어 있는 게 안정한 상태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수소가 첫 번째 전자껍질이 비어있고 두 번째 전자껍질에 전자가 들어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들뜬 상태라는 거예요. 어딘가에서 에너지를 얻어서 전자가 위로 올라갔다. 그래서 뭔가 불안정한 들뜬 상태이다 라는 거고, 이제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에 대해서 볼게요. 원래 바닥 상태로 존재하던 전자가 에너지를 어딘가에서 흡수해와서 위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들뜬 상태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과정을 에너지 흡수 과정이다 라고 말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에너지 방출에 대해서 보면은 에너지 방출은 원래 에너지가 많이 있었던 상태였는데 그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내버리고 바닥으로 다시 돌아왔다. 아니면 덜 들뜬 상태로 돌아왔다. 이럴 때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죠. 그래서 불안정한 상태에서 조금 더 안정한 상태로 가는 과정이 에너지 방출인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에너지를 흡수했거나 아니면은 방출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런 공식을 이제 써주면 돼요. 원자에서 나중에 갖고 있던 에너지에서 처음 갖고 있는 에너지를 빼면은 그 사이에 델타 값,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이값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전자들은 딱 전자 껍질에만 있을 수 있으므로 전자 껍질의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하겠죠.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로 넘어와서 이 그림을 볼게요. A, B, C 경우가 있는데 A의 경우에는 전자껍질 1에서 2까지로 에너지를 흡수한 과정이고 B의 경우에는 전자껍질 2에서 1만큼으로 에너지를 방출한 그림이죠. 그런데 A의 에너지 차이값과 그리고 B의 에너지 차이값은 같겠죠. 같은 간격을 이동했으니까. C를 보면 C는 3에서 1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에너지 차이값이 더 크다는 거겠죠. 그래서 에너지 차이값은 C가 더 크다. 그리고 우리는 파동에서의 에너지와 파장과 진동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파동 두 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라는 파장은 굉장히 촘촘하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파장이고 B라는 파장은 굉장히 넓게 넓게 길게 길게 진행을 하는 파장이에요. 그래서 같은 위치로 다시 돌아오는 한 파장을 보면은 A에서는 이런 식으로, B에서는 이런 식으로 길게 되겠죠. 그래서 파장의 길이 같은 경우 A가 B보다 작겠죠. 그리고 A의 파장은 딱 봐도 이제 직진성이 되게 강해 보이죠. 그리고 되게 촘촘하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 자체는 A가 B보다 크게 됩니다. 그리고 진동을 하는 횟수를 보면 진동을 하는 횟수는 A가 B보다 훨씬 많죠. 그래서 진동수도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에너지와 진동수는 비례하고 또 파장이라는 반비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 그림으로 다시 돌아와서 에너지와 진동수는 비례했죠. 그래서 진동수를 비교해보면 진동수는 에너지와 똑같이 A랑 B가 일단은 같고 그리고 C가 더 진동수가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파장을 볼게요. 일단 A랑 B의 파장은 같겠죠. 그리고 에너지랑 진동수랑 파장은 반비례하니까 에너지가 큰 파동이 파장 같은 경우는 더 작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를 해볼 수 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수소 원자의 스펙트럼 계열인데, 스펙트럼 계열도 이제 다양하게 존재를 해요. 그래서 표를 보면 라이먼 계열, 발머 계열, 파셴 계열이라고 있죠. 그래서 자외선 영역의 스펙트럼일 때는 라이먼 계열이고, 가시광선일 때는 발머, 그리고 적외선일 때는 파셴 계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이름을 정해줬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외워줘야 돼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 글자만 따서 외우게 시키는데, 이제 자, 라, 가, 발, 파, 셴 이런 식으로 앞 글자만 따가지고 어쨌든 간에 빨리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외선 영역 같은 경우는 자외선과 가시광선, 적외선 중에서 자외선이 가장 에너지가 높은 파장이에요. 그래서 자외선 같은 경우 두 번째 전자껍질 이상에서 n이 1일 때 첫 번째 전자껍질로 이동을 할 때 이제 자외선 영역이 나온다. 그리고 그거의 계열은 라이먼 계열이라고 부른다 라는 거고, 이제 가시광선은 이제 두 번째 전자껍질로 이동할 때 무조건 생긴다. 그리고 적외선은 세 번째 전자껍질로 이동할 때 생긴다 라는 것까지 이제 알아주고 왼쪽 아래 그림을 볼게요. 일단 파장에 따라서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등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전자기파예요. 전자기파에서도 에너지에 따라서 많은 선으로 갈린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개의 선만 이제 배워볼 것이다. 일단 파장이 0부터 200 나노미터까지 이제 존재를 하죠. 그런데 파장이 짧으면 짧을수록 에너지가 높은 거고 진동수도 높은 거라고 했죠.
그리고 파장은 낮아지고 있고, 그래서 2000으로 가면 갈수록 에너지는 작아지고 진동수도 작아지고 파장은 길어진다. 이런 것까지 잘 알아둬야 되고, 에너지의 차이는 자외선이 가장 세고 그 다음 가시광선, 그 다음 적외선이다. 그리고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나와 있는데 n이 1일 때 가장 안정한 부분이죠. 그래서 에너지가 낮은 부분, 그리고 n이 무한대일 때 굉장히 불안정한 부분이고 에너지도 높은 부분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그림을 보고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위로 가면 갈수록 n이 커질수록 에너지 간격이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다시 보면 이 라이먼 계열은 뭐였냐면은 자외선이었죠. 자외선 같은 경우 무조건 n이 1인 곳으로 떨어지는 게 자외선이 된다. 그리고 발머 계열은 가시광선이었죠. 발머 계열 같은 경우는 무조건 n이 2로 떨어져야 된다, 전자가. 파셴 계열은 이제 n이 3으로 떨어지고 파셴은 적외선 영역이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잘 외워주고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가시광선을 한번 봐보면은 왼쪽에 보라색이 있고 오른쪽에 빨간색이 있어요. 그런데 이 보라색은 자색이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자색의 바깥쪽에 있다 해서 자외선이라고 부르고, 빨간색은 적색이라고 말하죠. 적색의 바깥쪽에 있다 해서 적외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까지 알아주면서 외워주면 훨씬 더 외우기 쉬워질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가시광선 영역의 스펙트럼만 잠깐 떼놔봤는데 그림을 보면은 이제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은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의 간격이 좁아진다는 특징이 보여요. 파장이 짧은 쪽으로 간다는 거는 에너지가 큰 쪽으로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너지가 큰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 간격이 좁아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n이 커질수록 에너지 간격이 좁아진다는 말을 다시 보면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에너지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커질수록 에너지 간격이 좁아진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질수록 아까 전에 에너지가 커진다고 말을 했죠. 그래서 에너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에너지 간격이 조금씩 줄어든다 라고 한 게 여기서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개념까지 한번 잡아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